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갤럭시워치 팔 일반 모델과 클래식 사용자분들, 이제 슬슬 순정 스트랩보다는 조금 더 워치에 잘 어울리는 스트랩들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일반 메탈 스트랩은 대부분 무게가 조금 있다 보니 데일리로 착용하실 때 부담이 되지 않을까 걱정들을 하십니다. 그럴 때는 바로 이 티타늄 소재로 된 스트랩을 사용하시면 이런 문제가 모두 해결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고민이 딱 해결되는 신상 스트랩을 가장 베스트셀링이었던 스트랩과 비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아머드 티탄 스트랩과 티탄 bracelet입니다. 이 두 스트랩은 티타늄 스트랩 중에서도 성향이 거의 극과 극 정도로 스타일의 차이가 있는데요. 먼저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이 티탄 bracelet은 극강의 가벼움과 손목에 찬 듯 안 찬 듯한 슬림 핏의 스트랩이라면, 이번에 새로 나온 아머드 티탄 스트랩은 티타늄 소재의 가벼움에 굉장히 볼드하면서도 남성스러움을 듬뿍 담은 rugged 계열의 스트랩입니다. 스트랩 두께도 기존 스테인리스 스트랩 정도의 두께이면서 스테인리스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가벼운 티타늄 소재로 되어 있다 보니 가볍게 일상에서 사용하시면서도 묵직한 느낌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스트랩 폭은 이십이 밀리미터로 허리 라인이 들어가는 taper down이 아닌 일자형 타입이고요. 자칫 단조로울 수 있는 디자인은 가운데 블록에 살짝 볼륨을 더하고 아웃라인의 사선컷으로 볼륨감과 디자인으로 마치 캐터필러 같은 스타일을 연출했습니다. 여기에 이 아머드 티탄 스트랩만의 강점이 바로 이 버클인데요. 기존 D버클 타입에서 더 발전한 더블 락킹 방식의 버클이 적용되어서 아머드라는 이름에 맞게 아주 단단하게 버클이 고정이 되어 격렬한 활동에도 버클이 풀리지 않습니다. 거기에 더해 삼 단으로 미세 조절이 가능하도록 버클 부분에 추가 조절 부분이 있어서 손목에 핏하게 조절도 가능합니다. 티탄 bracelet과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이런 차이점이 두드러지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버클과 주류의 두께 차이가 거의 없는 아주 슬림한 티탄 bracelet에 비해 아머드 티탄 스트랩은 버클까지도 존재감이 확 느껴집니다. 색상은 아머드 티탄과 티탄 bracelet 모두 티탄 실버, 티탄 그레이, 그리고 티탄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가볍고 슬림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티탄 bracelet을, daily로 차면서도 아웃도어 활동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이 아머드 티탄 스트랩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custom 방법 등은 아래 본문에 있는 더블D 스토어의 상세 페이지에 오시면 저희가 조합한 여러가지 스타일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한 번씩 오셔서 어떤 custom이 나에게 잘 어울리는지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떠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블디였습니다.